남편이 아내의 뺨을 때립니다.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
여보, 나왔어.
어서 와요. 어머, 어머님, 아버님도 같이 오셨네요.
이번 주 휴일 가족 여행 갈 때 부모님도 같이 모시고 가려고 미리 모셔왔어.
정말요? 같이 가면 좋죠?
그런데 지금 부모님 옷이 마땅한 게 없으셔. 당신이 두 분 모시고 백화점 가서 옷 좀 몇 벌 사드리고 와줘. 나는 회사에 급한 일이 생겨서 잠시 나가야 하거든. 부모님 좀 잘 부탁해.
여보 걱정 마요. 비싸고 예쁜 옷 사드리고 올 테니.
그럼 아버지, 어머니 잘 다녀오시고요. 저녁에 같이 맛있는 식사 드시러 가요.
효성스러운 아들의 모습에 흐뭇해하던 시부모님. 하지만 아들이 집을 나서자마자 며느리가 돌변합니다.
우리 가족 셋이서 조용히 여행 가려고 하는데 눈치 없이 왜 끼어드시는 거예요? 냄새 나고 더러운 옷 좀 봐. 꼬질꼬질한 그 꼴로 제 차에 같이 타고 가시려고요?
차키를 두고 나온 아들이 집으로 다시 되돌아갑니다.
세아가, 우리가 미안하구나. 아까 남편 앞이라 솔직히 말씀 못 드렸지만 두 분은 그냥 시골에서만 지내시는 게 어울려요. 두 분이 백화점에 비싼 옷이 어울리실 거라 생각하세요. 시장에 그냥 싸구려 옷이나 사러 가요. 아, 짜증나.
세아가 그만해라. 아들한테 전화해서 다시 시골로 내려간다고 말하마.
수작 부리지 마세요. 그러면서 다 고자질하려는 거 모를 줄 알아요?
세아가 그런 거 아니다.
아니긴요. 차라리 귀신을 속여요. 시골에서 얌전히 있지. 신경 쓰이게 여행을 핑계로 아들 꼬드겨서 이 집에 계속 눌러 살려는 생각 아닌가요? 엉큼한 노인네들.
참다 못한 아들이 들어옵니다. 분노에 찬 눈빛.
여보, 어떻게 이렇게 빨리 왔어요?
아내의 뺨을 때립니다.
아들아, 그만해라.
우리 부모님 옷이 낡아서 그렇지 더러우신 게 절대 아니야. 그걸 더럽다며 비난하고 창피해하는 너 인성이 더러운 거지. 지금 우리가 이렇게 편하게 사는 것도 부모님이 시골에서 평생을 땀 흘려 농사일해 모으신 돈으로 이 집을 사주신 거잖아. 내가 방금 전에 한 그 말들이 앞으로 우리 부모님 마음을 얼마나 아프고 힘들게 할지 알기나 해? 이 나쁜 년아, 당장 짐 싸서 내 집에서 나가.
아들아, 우리는 괜찮다. 그만해라.
그래 아들아, 너희 부부만 화목하게 잘 살면 돼. 나와 네 어미는 얼마든지 참아낼 수 있어.
아버지, 어머니, 다 저의 불찰입니다. 정말 죄송해요.
부모님을 진심으로 공경하고 보호한 아들의 효심이 멋졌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